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가 분석하는 남자 상남자입니다. 오늘 기분 좋은 월요일답게 아주 깔끔하고 너무 예쁘고 위치 또한 아주 매력적인 그런 물건이 떴길래 여러분들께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시 고덕동에 우성 메디컬 센터라고 병원 건물이 구분 상가가 총 6개 호실이 공매로 나온 것이고요. 감정가는 5억대, 4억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시작가는 131%로 시작하네요. 신탁사가 욕심쟁인 것 같습니다. 총 6개 호실 중에 301호 1번 물건부터 볼게요. 먼저 위치부터 잠깐 살펴보면, 자, 여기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도시 택지개발 한참 공사하고 있는 곳, 여기가 어디죠? 고덕신도시. 두 칸 줄여서 아래 봤더니 삼성전자. 삼성전자에서 가까워요. 지적 편집도를 클릭해보면 삼성전자에서 가장 가까운 상업용지에 이번 건물이 공매로 무려 3층에 6칸이나 나오게 됐어요. 바로 옆에 붙어있는 곳, 여기 상업지역이 조금 있네요. 그리고 단독주택 용지로 둘러싸여 있고, 여기 개천 건너면 왼쪽에는 업무용지랑 단독주택 용지 있고 공원 있고요. 저희 중심 상업지가 크게 있고 업무용지가 있는 거 보니까 오피스텔 이런 거 들어오나 봐요. 그리고 이번 물건지 위쪽으로는 전체 다 아파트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학교 용지까지요. 그러면 이 주변의 배후 세대들은 일로 다 오겠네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여기도 조금 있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다 일로 오시겠죠. 이렇게 좋은 위치의 상가가 왜 나왔을까요? 같이 고민해 보자고요. 해당 물건지가 여기인데 위쪽으로 좀 올라가 봐도 그렇게 좋은 상업지가 딱히 없어요. 자, 여기 조금 있고 여기 조금 있고요. 빨간색이 상업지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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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거 여기 조금 이렇게 돼 있네요. 어디가 제일 그럼 활성화 될까요? 서정리역 앞에 상업지역? 저는 우리 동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이만큼 고덕신도시, 여기 삼성전자에서 일을 하시고 배후 세대가 이만큼, 우리 메디컬 빌딩 여기. 이거는 상권 조사를 뭐 잘 못하는 분들도 그냥 지도만 봐도 아, 여기가 가장 좋겠구나 라는 거 단박에 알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지도는 그렇게 확인했고요. 임대료가 지금 있네요. 임차인이 있나 봐요. 계약기간이 22년 9월달까지, 23년 5월달까지, 6월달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총 5칸 있네요. 301호는 임대가 없나 봐요. 302호부터 2, 3, 4, 5, 6, 5칸 해서 한 칸당 150만원씩 세팅되어 있네요. 여기는 보증금도 없고 6호만 보증금 2천만원에 150만원 세팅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301호실은 공실일까요? 그것도 알아봐야 되겠죠. 건물의 평면도를 살펴보면 이쪽이 북쪽, 여기 도로 있었잖아요. 위쪽이 아파트였고, 아파트에서는 다행히 가시성이 좋은 저희 건물이네요. 메디컬 빌딩이니까 여기 통으로 전체 다 쓰면 좋겠다. 얼마 전에 고덕신도시에 병원 개원하고 싶으셨던 분 메일 한번 주셨었는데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분이 원하시는 메디컬 빌딩에 6개 호실을 모두 다 쓰면 가시성도 제법 잘 나오고 매월 월세 주는 것보다 낙찰받고 이자를 주는 게 더 싸니까요. 건물의 용도는 일종근생 의원으로 되어 있네요. 감평서에 첨부되어 있는 사진인데 보시면 나름 높은 임대료를 낼 수 있는 1층에 업종들이 제법 많이 들어와 있네요. 핸드폰, 롯데리아, 파리바게트, 핸드폰, 고봉민 김밥, 편의점. 나머지는 아직 다 공실인가 봐요. 왜냐면 고덕신도시가 완성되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아하, 근데 웬걸 저희 물건지 성인 오락실로 쓰고 있었어요. 이거 조금 아쉽다. 저희가 원하는 월세 임차료를 계속 주실 수 있으면 어차피 고덕신도시가 완성되기까지는 향후 몇 년 더 걸릴 것이니까 임대를 줬다가 나중에 병원으로 임차를 맞추면 훌륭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302호 마찬가지로 성인 오락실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303호까지 마찬가지네요. 304호도 오락실. 305호는 주식회사 한양클린 사무실로 썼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있는 것 같죠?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으니까요. 마지막 호실도 보시면 무슨 무슨 본부 주식회사 이렇게 써 있네요. 마찬가지로 사무실. 복도가 굉장히 폭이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해당 물건지 보시면 여기 파란색 시트지 간판 붙여놓은 거, 이 부분이 성인 오락실 그거 간판 맞죠? 이렇게 확인이 됐고, 왕복 4차선인 것 같은데 오른쪽에 아파트로 들어가는 감속차선까지 있네요. 이렇게 보면 이제 저희 해당 물건지 앞에 횡단보도가 있었으면 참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다시 지도로 와서 이곳이잖아요. 위쪽에 아파트 후문이네요. 정문은 우측 가운데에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상가 보이는 이 부분은 상가주택이기 때문에 1층 그쪽에만 상가일 거예요. 저희 물건지가 있는 이곳이 중심상업지역이니까 높은 프라자 건물들로 다 들어오겠죠? 여기도 다 들어올 거예요. 해당 건물과 주변에 몇 개만 지금 들어서 있는 것이지 나중에는 빽빽하게 들어오겠다라고 인지를 하고, 오른쪽에 오피스텔 1116세대, 아래쪽에도 오피스텔 들어오고요. road view를 찍어보면은 제발 횡단보도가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없습니다. 이건 조금 아쉽네. 뭐지? 지금 2층에는 보시면 전체 다 임대문이 붙어 있고요. 4층에는 도수치료 해서 다 병원인 것 같고, 3층에 있었던 성인게임장 간판이 사라졌네요. 그리고 3층에 병원이 또 들어왔어요. 입원실. 자, 여기도 핸드폰이었는데 나갔죠. 나갔어. 롯데리아랑 파리바게트, 고봉민, 휴대폰, 편의점까지는 그대로고요. 이 자리가 더 좋은데 여기는 아직까지 분양 사무실로 쓰고 있네요. 자, 보시면 동선은 확실히 빠지네요. 여기 앞에 횡단보도가 있으면 좋은데 이번 물건 바로 옆에도 나대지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도 상가 건물로 들어올 거거든요. 어휴, 높다. 한 8층, 저희 건물 8층이죠. 옆에도 마찬가지로 8층 상업 건물로 들어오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뒤에도 다 프라자 건물 마찬가지 여기도요. 여기는 엄청 높네요. 상가 건물이 계속 다 들어올 겁니다. 그럼 횡단보도가 여기인데 이 아파트가 700세대였잖아요. 719세대 위까지 해서 1500세대인데 1500세대 분들이 주요 상권을 이용하시려면 이쪽으로 올 건데 횡단보도가 여기 있네요. 여기서 건너서 이 상가를 많이 이용하실 거예요. 이것도 아마 상가를 지을 건데 이쪽 보다는 이쪽이 더 좋은 자리일 것 같고, 저희 거는 중간에 껴서 조금 애매해진 것 같아요. 저기 끝에 보시면 여기가 메인 도로 같아요. 메인 도로 바로 옆에 횡단보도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 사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걸어와서 여기도 보시면 메디컬 빌딩 느낌 나잖아요. 이 자리가 훨씬 더 좋네요. 일단 저희 물건 빌딩보다 이 빌딩이 훨씬 좋아 보여요. 1층에는 은행이 들어왔고요. road view가 21년 8월 달에 찍은 건데 지금은 조금 더 많이 변했겠죠? 주변의 건물들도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아직 보시면 지금 주변 환경 분위기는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미완성된 도시, 미완성 신도시 느낌, 그런 느낌인 거고, 우리 건물인데 마사지샵이 들어와 있고 식당이랑 디저트 가게는 후면으로 들어와 있네요. 차들은 아직까지 다 불법 주차를 하고 있고, 이면이고 후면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깃집, 식당 이런 업종들이 하나둘씩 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물건지 지하로 내려가는 주차장 출입구 여기 있네요. 동네 분위기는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조금 큰 그림을 좀 봐야 되거든요. 이만큼이 고덕신도시고 아래쪽에 삼성전자가 들어오고요. 그러면 이용하는 주도로는 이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게 메인 도로 느낌이 확 나죠? 대충 봐도 이런 식으로 도로가 이어질 것 같은데요. 여기도 이렇게 이어지긴 하나 여기가 A급 같습니다. 이쪽이 B급 같고요. 자동차가 주로 다니는 동선을 확인해 보면 여기가 급인 것 확인할 수 있죠. 여기 위에는 다 아파트 주거단지예요. 오른쪽에 단독주택 용지랑 상가주택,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사는 봉식이가 여기 학교 다니는데 아이고 이빨에 충치 악마가 생겼네. 그럼 이제 충치 악마를 제거하러 치과에 가볼까요? 집에서 출발해서 학교 들렸다가 엄마 손잡고 쭉 따라가서 우리 메디컬 빌딩까지 19분, 좀 멀다. 여기는 버스 타고 <laughs> 그렇게 와야 되겠다. 그쵸? 차 끌고 와야 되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봉식이 친구도 이렇게 오겠네요. 얘는 조금 가깝네. 한 10분 정도. 여기서는 봉식이 짝꿍도 이렇게 올 것 같고요. 근데 보시면 함정이 있네. 어떤 함정이냐면 여기도 지금 상업용지잖아요. 오피스텔이랑 상업용지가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오피스. 여기도 활성화가 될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여기만 상가가 있다고 해서 여기만 좋을 수 있겠는데 여기가 다 들어오고 입주가 끝나면 이쪽으로 뺏길 수 있는데, 그래도 생각해보면 여기 이쪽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활성화가 될 것 같아요. 그쵸? 오피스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도 먹자랑 그런 것들이 쭉 들어오면서 활성화가 되겠네요. 여기도 한번 좋은지 볼까요? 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게 여기 아파트죠? 학교 있고 학교, 여기 아파트, 단독주택, 여기도 단독주택, 이쪽에서 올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요. 주상복합까지 들어오면은 여기도 나쁘지 않네요. 보면 볼수록 위치 괜찮다. 이만큼의 상업지역 자체가 가장 커질 것 같고 가장 사람이 붐빌 것 같고 가장 복작복작할 것 같아요. 상업지역이 군데군데 주변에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도 위쪽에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여기가 가장 별이 5개가 되는 지점이 아닐까? 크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보여지네요. 횡단보도가 너무 아쉽다. 왜 여기 이렇게 나와 있지? 이 후면은 모텔 있고 지금 위락시설 들어오니까 먹자 상권이고 병원 건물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 라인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훌륭하네요. 좋아 보여요. 자, 그러면 현재 임대가는 얼마인가? 네이버 매물 들어와 볼게요. 여기 삼성전자고, 이야, 너무 많은데요? <laughs> 아직 입주하려면 한참 남았기도 하고 여기가 다 들어와야 어쨌든 여기가 살아날 거잖아요. 앞으로 날아갈 일만 남긴 했는데 그래도 시간이 좀 필요한 단계인 것 같아요. 상가 매물이 이렇게 많은데 요만큼 저희 건물이고 요만큼 저희 상업지역이고 저희 건물은 여기네요. 파리바게뜨 있는 건물 총 16개가 나왔어요. 1층 빼고 2층 이상으로 평당 임대료 조사해 보겠습니다. 저희 건 3층 건물이니까요. 100만원짜리가 있네요. 100만원 나누기 15.85는 63,000원이에요. 우리 건물 2층에 250만원짜리 나누기 20. 자, 이 조금 너무 비싼데? 2층에 12만원, 거의 1층 가격이네요. 분양가 얼마나 비쌀까요? 2층 물건이 200만원짜리가 있는데 이거 조금 아쉬운 게 평수가 너무 작은데요? 15.91 평당 12만 5천원. 분양가가 얼마나 비쌌을까요? 너무 지금 임대료가 너무 비싼데 나중에는 모르겠지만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임대가는 상권이 형성될 때까지 계속 조정을 하거든요. 8층, 우리 건물 8층인 것 같아요. 꼭대기층 150만원 나누기 8층에 72,000원. 2층에도 식당으로 쓰고 있던 건물이 나왔는데요. 권리금이 없네요. 그냥 안에 시설 포기하신 것 같아요. 190만원 나누기 18.81 10만원입니다. 2층인데 10만원. 아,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아직 자리 잡으려면 한참 남았는 고덕 신도시인데 아파트 가격은 뭐 2배가 오르고 3배가 오르고 앞으로도 계속 쭉쭉 오를 것 같은데 상가는 임대가가 그 가격을 좌지우지 하다 보니까 적정 임대료가 형성이 될 때까지는 계속 조정장이 오면서 옆에 나대지들도 건물이 올라오면 얘네들도 계속 조정을 받거든요. 자, 2층에 97,000원, 630만원짜리도 있네요. 64,000원, 6층에 64,000원, 120만원 나누기 99,000원. 2층에 이번에 나온 공매 물건지보다 더 좋았던 왼쪽에 있는 메디컬 건물도 보시면 평수가 다 작거든요. 상가를 왜 이렇게 작게 만들었을까 아쉬운데, 최소한 두 칸 세 칸을 터서 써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150만원, 140만원, 120 이렇습니다. 저희 것도 그러면 보죠. 지금 한 칸당 150만원씩 임대차 계약을 맺었잖아요. 건물의 크기를 보면 301호가 가장 크네요. 68.47, 그러면 약 20평, 21평이 조금 안 되거든요. 150 나누기 72,000원, 평당 72,000원. 자, 네이버 매물 정리해드리자면 2층에 평당 12만원, 평당 97,000원, 99,000원으로 되어 있고, 5층이 6만원, 6층이 6만원, 8층이 7만원. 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낮아야 그 싼 가격 물건부터 빨리빨리 임차가 나가겠죠. 그리고 저희 지금 현재 세팅되어 있는 임대 가격은 평당 72,000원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일단 계산 먼저 해볼게요. 우리 150만원 다 일괄 통일이었잖아요. 곱하기 12달 나누기 0.0. 되게 공격적으로 써볼까요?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수익률 5%면 엄청 공격적인 거 맞죠? 지금 대출 이자가 4% 넘어가니까요. 대신에 여기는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0.05로 계산하는 게 나중을 봤을 때는 크게 무리 없는 것 같아요. 3억 6천. 150만 원이면 보증금 한 2천만 원 받을 수 있죠? 2천만 원 더하면 3억 8천만 원이에요. 현재 기준 말씀드리는 겁니다. 301호의 적정 가격은 3억 8천만 원으로 책정했어요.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시작가는 7억 4천이네요. 어우씨, 왜 이렇게 비싸. 이거는 이자 내고도 마이너스예요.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혹시 유찰이 되나 살펴봤더니 5억 4천까지 떨어지네요. 제가 계산한 가격은 301호 기준으로 했을 때 최종 유찰이 되면 5억 4,100만 원인데 너무 차이가 많은데? 그럼 5억 4,100만 원으로 수익률이나 한번 계산해보죠. 150만 원 곱하기 12달 나누기 매매 가격에서 보증금 뺀 가격, 그러면 5억 2,100만 원. 그러면 수익률이 3.4%예요. <laughs> 아씨, 너무 비싸다. 그쵸? 더럽게 비싸네. 그럼 우리는 이 물건을 낙찰을 받아야 될까요? 안 받아야 될까요? 지금 현재는 좀 너무 애매한 것 같아요. 공실이 지금 이렇게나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 주변에도 보시면 얘네들도 다 1층에는 상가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희는 지상층 건물의 위층으로 올라오는 대형 평수만 쓸 수 있는 업종들은 이쪽 물건지로밖에 못 오니까 나중을 보면 좋긴 한데, 또 대신에 여기 또 들어와. 여기에 상가 또 우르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수익률 3.4% 현재 기준으로 보고 들어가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지 않나, 제 기준에는 그렇게 판단됩니다. 여기 밑에도 보시면 이거 다 임대차 매물 나와 있는 거예요. 엄청 많죠? 신도시 상가는 조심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공부를 하고서 진입을 하시는 게 맞지만, 그래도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싸게 사면 더 좋고요. 아니면 급매물도 있거든요. 급매물을 잽싸게 잡아서 투자하시거나 실수요자가 가져가시면 좋긴 한데, 일단 문제가 뭐냐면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이 고덕 신도시가 다 입주가 끝나고 활성화 되기까지가 아주 오랜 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2년, 3년 동안 이자 부담 계속 하시면서 가져갈 수 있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 위치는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너무너무 좋은데 단지 그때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이 사실 있는 분들 빼고는 안 되잖아요. 저희 같은 투자자들은 못 하잖아요. 또 몰라요. 어떤 분들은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나는 대출 비율을 좀 줄이고 현금으로 좀 많이 투자하고 수익률 3.4%면 만족해 라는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혹시 또 유동성 자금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뜨겁다 못해 살살 녹고 있는 고덕신도시의 심장 중심 상업 지역에 있는 메디컬 빌딩의 3층, 그것도 가시성이 훌륭한 건물, 그리고 또 공실에 낙찰만 받으시면 뭐 더 이상 할 건 없는 그런 물건이 나와서 브리핑 해드렸고요. 가격이 너무 세요. 너무 세. 쭉쭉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매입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문의하셨던 고덕신도시에 병원 개원하려고 하셨던 분, 그분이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신건 읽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남은 월요일 저녁 잘 보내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